야, 두 번 들었는데 이만큼 외웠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화성을 밝히 비추시는 진짜 다음 세대 선교사님들로 이렇게 세워가 주시기를 기도하고 이렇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
민호쌤! 아니야, 7하고 1, 2,
50, 58, 1, 2, 3,
이렇게.
이 자리에 불러주세요. 편지도 읽어주기. 편지도 우리 모두에게 쓴 편지니까 조용. 우리 모두에게 쓴 편지니까 편지는 읽어주면 모두가 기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에게 쓴 편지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 뭐예요? 오빠 뭐예요? 뭐야?
뭔지 알려줘. 궁금하네.
아니, 그거 뭐예요?
양키라 써있지.
이거 뭐야?
교육부.
뭐예요 이게?
신문지예요?
양파리.
야, 저거 10,000원 넘어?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난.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도.